네, 안녕하세요. 왕개미 선생님 인사 올리겠습니다. 자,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여러분들 엄청난 new 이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찍습니다. 좀 차분하게 왔고 저도 이 이슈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기 싫었지만 구독자분들 통해서 알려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 비트토렌트 차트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매집봉이 나오면서 지금 엄청난 세력들의 주간 개입이 있었다라는 거고, 결국 큰 폭으로 이렇게 한번 상승을 일으켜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결국 다음 주가 정말 피크가 될 것이고, 한번 큰 상승 불러오고 이후에 이렇게 폭등폭락 시키면서 개미들한테, 개인들한테 이게 폭탄 돌려버리겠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이 주주 여러분들, 보유 중이신 여러분들은 정말 꼭 시청하셔야 되는 그런 영상이라 생각하시면 되고, 이 폭탄 돌리기 당하기 싫으신 분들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무조건 수익만 딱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아시겠죠? 자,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이 거래량 없는 아무도 모르는 코인, 정말 이름 없는 그런 코인들마저 급등하고 있고, 한 번씩 전부 다 5% 이상의 이 급등을 보여줬다라는 거죠. 결국 초거대 불장을 앞두고 있고 6월달 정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그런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줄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BTC 마켓뿐만 아니라 이 엄청난 펀디엑스, 뭐 저스트 헌트 뭐 이런 코인들마저 지금 상승을 한 번씩 보여줬었고, 비트코인 4월달 이 반감기 이슈 통해서 여러분들 엄청난 2024 대거대 상승, 엄청난 이 폭등, 뭐 200% 이상의 엄청난 상승 보여줄 거라는 거죠. 그 선두로 지금 이 비트토렌트 앞두고 있고, 비트토렌트 이 비트코인 계열사로서 조금 더 어마무시한 최대 수혜자가 될 거라는 거죠, 결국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비트토렌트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설명드리고 싶고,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 10%라든지 뭐 50%라든지 뭐 대부분 많이 물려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건데, 여러분들에게 이 손실 복구 가능한 그런 코인 알려드릴 겁니다. 네, 실제로 이렇게 비트코인 4차 반감기 4월 달에 마무리했고, 이 실제로 1차하고 2차, 3차 반감기 때 10배 이상의 엄청난 큰 폭의 상승을 지금 보여줬다라는 거죠. 4월달 이 4차 반감기 예외 없고 최소 3배 이상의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거고, 아래에 있는 이 비트토렌트 포함해서 엄청난 코인들, 비트 계열사 코인들 300% 이상 지금 쏘아 올릴 거라는 거죠. 그리고 이 6월달이 엄청난 여러분들에게 최대 수혜가 받는 이 코인이 바로 비트토렌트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, 6월달 무조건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 10%라든지 뭐 마이너스 30% 뭐 이런 손실들, 오늘 이 손실 복구 코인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여러분들의 손실 복구 코인 알려드릴 거고, 최소 40%에서 80%가량의 그런 강한 상승이 한번 나와줄 겁니다. 자, 이번 주에 마감할 거고, 다음 주 이 땡땡이를 통해서 엄청난 이 세력 개입 나와주면서 한번 이렇게 장대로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줄 겁니다. 여러분들 고점에서 팔 수 있게 제가 매도 단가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비트토렌트 손실 마이너스 10%라든지 뭐 마이너스 5%가 됐든 뭐든 현재 이 손실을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, 자, 위상단에 보이시는 왕개미 개인번호 010-5248-2329 통해서 왕개미라고 문자 한 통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